안녕하세요, 학우님. 잘 지내시고 계시죠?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난번 수업에 이어 오늘은 점끌기와 개요으로 넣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수업 시간에 가장 인상 깊었던 단어가 무엇이었습니까? 짜장면? 우동? 탕수육? 제가 첫 수업 시작에 짜장면 단어를 통해서 우리 학우님들의 시선을 강탈했습니다. 하하하. 자, 그럼 지금부터 짜장면 점끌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메뉴표를 좀 써볼게요. 메뉴표 엔터. 짜장면. 여기서 짜장면 치고 탭. 그리고 가격을 써야 되겠죠? 10,000원. 엔터. 메뉴 우동. 좋아요. 탭. 자주 오니까 좀 너무 8,000원. 엔터. 탕수육. 엔터. 아니, 탭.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아버지가 탕수육이 사주었던 기억이 생생히 떠오릅니다. 자, 한 2만원 할까요? 그래요? 예, 좋죠. 그 정도로 받아야 중국집도 먹고 살죠. 다음 또 엔터. 깐풍기. 탭. 저는 깐풍기 칠 때마다 오징어 게임에 우리는 깐부다 그게 떠올라오더라고요. <laughs> 갑자기 떠올라서 한번 넋소리 한번 들어봤습니다. 이건 조금 비싸게 받죠? 25,000원. 더 할까요? 아, 그만해요. 시간도 없는데. 자, 그럼 여기서 짜장면부터 깐풍기 금액까지 블럭 지정 했죠? 그 다음에 뭘로 가요? 문단 모양으로 가야 되겠죠? 우측 클릭. 그러면 문단 모양이 보이네요, 여기요. 그러면 여기서 문단 모양 클릭. 됐죠? 그럼 여기서 문단 모양에서 기본, 확장, 탭 설정, 테두리 배경이 있죠? 무엇을 클릭해야 될까요? 탭 설정. 그렇죠. 클릭. 그러면 가격표가, 짜장면 가격표가 오른쪽 가야 되겠죠? 오른쪽 클릭. 그러면 뭘로 채울까요? 여기서 점선으로 해볼게요. 점선. 여기 PT 있죠? PT로 센티미터로 고치고 센티미터, 몇 센치? 한 이 정도가 있어야 되니까 14cm 해야 되겠죠? 여기서 14cm 넣고 여기 설정해야 되겠죠? 안 되죠. 추가를 눌러야 돼요. 추가. 오?
이게 영서치로 됐네. 아이고야, 이거 어떻게 지? 그러면 그냥 간단하지 뭐. 이거 지워. 14. 그리고 추가를 해요. 그러면 우리 영서치를 어떻게 해야죠? 지워야 되겠죠. 어떻게 지워? 이거 누르 클릭하고 X. 그래 놓고 설정. 쫙 나오죠. 짜장. 그런데 이 메뉴표하고 짜장면의 줄간격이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럼 여기다 클릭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쪽에 보면 160대 있죠. 이걸 지우고 한 250 정도 해야 되겠죠. 시원하게. 그러면 딱 단디 밖에 나오면 크죠. 그래서 또 메뉴표를 이것을 편집해야 되겠죠. 블럭 지정. 주로 이런 데서는 뭘로 하냐면 고딕체가 참 좋죠. 확실히 들어오니까 고딕. HI 긴 고딕 아주 좋습니다요. 크기를 얼마나 할까요? 10이죠. 한 20 정도 해야 되겠죠. 자, 밖에 내가 클릭. 그 다음에 이것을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그러면 이게 메뉴표하고 짜장면 간격이 시원히 넓어졌죠. 그 반면에 짜장면과 우동, 탕수육, 깐풍기까지는 줄간격이 좀 답답하죠. 그럼 이것도 줄간격 넓혀야 되겠죠. 블럭 지정. 그래 놓고 뭐 우측에도 그래 우측 클릭합시다. 여기서도 고치면 되는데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차원이니까 우측 클릭, 문단 모양 클릭. 그럼 아까 우리가 탭 설정했죠. 그럼 뭘로 가야 돼? 기본으로 가야 되겠죠. 여기 기본, 기본, 기본. 그러면 아까 줄간격이 얼마 있으면 좋겠어요? 한 200 정도 해야 되겠죠. 설정 됐죠. 좀 눈이 보기 시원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 짜장면 이 글씨체가 너무 적으니까 조금 키워야 되겠죠. 한 13 정도? 그러면 글씨가 커지고 좋죠. 그러면 눈에 보기도 좋으니까 사람들이 메뉴 선정하기도 편하고 매상도 올리고 좋죠. 비록 제가 이렇게 메뉴표로 만들었지만 메뉴표가 아니고 목차로 만들어도 돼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보고서 만들 때 이런 목차가 있냐 없냐 차이는 큽니다. 그래서 꼭 목차 넣는 것을 연습을 자주 해보시고요. 이게 메뉴표 바꾸면 돼요. 그럼 여기서 다시 바꿔볼까요? 목차로 바꿔볼게요. 목차로 바꾸고 짜장면을 갖다가 짜장면을 이름 바꿔. 짜장면에 대한 이론. 이론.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지어요? 가격 짓지 말고 2페이지. 그 다음에 우동에 대한 우동의 이론. 그러면 이것은 한 3페이지 정도 돼야 되겠죠. 3페이지.
그 다음에 탕수육 이론을 자, 우동 탕수육 한 5페이지 넣을까요? 5페이지. 다음 깐풍기 이론, 맛있는 깐풍기. 자, 그럼 이것은 한 7페이지 넣을까요? 7페이지에 설정해 봅시다. 지우고 이렇게 하고 됩니다. 이렇게 괜찮죠? 목차 있는 거하고 또 목차가 좀 닫다 보면 이거 넣고 딱 쳐놓으면 되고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아가씨가 낙엽에 누워있는 아가씨 있죠? 이것은 제가 뭘로 했냐면 캡션 넣기로 했거든요. 캡션 넣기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그림을 클릭하세요. 클릭하면 여기서 쪽보로 들어가면 입력에서 캡션 넣기 있죠. 이걸 눌리고 탁 치면 위쪽이냐, 지금 위쪽이 들어갔죠. 근데 아래쪽이냐, 이렇게 캡션 넣기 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흔히 자주 캡션도 굉장히 좋은 기능이니까 잘 해주시고, 그래서 이번에 하는 김에 캡션도 넣고, 그 다음에 목차 수동으로 만드는 거까지 했습니다. 그럼 잠깐만 쉬었다가 개요 넣기로 들어가겠습니다.